이 문제는 A는 음수고 여기 나와 있는 B와 C의 이 관계를 이용해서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할 겁니다. 보기를 보면 전부 A에 관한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B와 A의 관계도 전부 C와 B의 관계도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고 할게요. 여기 있는 거 먼저 볼게요. 여기 루트랑 제곱을 빼고 A의 부호를 판단할 건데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식을 정리하게 되면 부호가 반대로 나오는 마이너스 A와 B가 똑같은 식을 얻게 됩니다. 두 번째는 루트 안에 있는 값을 전체 제곱꼴로 먼저 고치고 식을 간단히 할게요. 이렇게 되어 있을 건데 루트랑 제곱을 뺀 2b의 부호를 판단하도록 할게요. A가 음수라고 했고 A에 마이너스를 붙인 게 B 부호이기 때문에 B는 플러스 부호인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식에서 얘는 그대로 나오겠죠? 그러면 얘는 그대로 나올 건데 앞에 있는 마이너스 때문에 이렇게 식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거를 A에 관한 식으로 만들 건데 B가 마이너스 A랑 똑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마이너스 A를 대입하면 결국에는 2A라는 관계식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면 물어보는 이 식을 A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할게요. 얘는 A의 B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대입하게 되면은 플러스 A, C 대신에 2A가 들어가서 답은 4A 이렇게 됩니다.